안녕하세요, Para.K입니다. 얼마 전 에이브리 3D 구현 서비스가 종료되었었죠. 저도 종종 사용했었던 프로그램인데 종료한 건 대체 프로그램을 지금 쉽고 빠르게 설명해 드리려 하니 바로 함께 하시죠. 엑스알프스에서 사용했었던 프로그램인데요. 바로 스포츠트랙 라이브입니다. 링크는 설명창에 있으니 클릭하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registry 등록하신 후 우측 상단에 Create a Scene 누르신 다음 제목 입력하시고 미리 준비해둔 IGC 파일을 drag and drop 해줍니다. 물론 무료입니다. 동시 등록에 4명까지 무료이고 5명부터는 유료입니다. 저는 1명이니 바로 업로드 완료 후 화면 우측 아래 제출 submit 누르면 잠시 후 알림이 뜨고 my page 가면 볼 수 있습니다. 클릭해보시면 고도, 이름, 풍향, 경로 등이 보이고 이름을 클릭하면 따라다니며 화면을 보여줍니다. 우측 상태를 누르면 현재 속도, 고도 등이 표시됩니다. 단점은 에이브리만큼 부드럽게 선이 이어지진 않지만 장점으로 에이브리에 없었던 당시 풍향, 풍속이라든지 바라보는 방향, 선수 이름을 더 잘 볼 수 있는 등 3D 기록을 그래도 잘 표현해주고 있다는 점에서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쉽죠? 일전에 3D 구현 가능 프로그램이 있으면 소개해달라고 하신 동호인분이 계셨는데요. 오늘 그 약속을 지켰습니다. debriefing 등 패러 자기 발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고맙습니다.